여러분, 제가 드디어 보령 관광의 중심지 대천해수욕장에 왔습니다. 제가 여기 딱 서 있는데 눈에 띄는 게 한 개가 있어요. 저 앞에 높은 뭐가 보이는데 한번 가볼까요? 저게 뭐지? 저 혹시 지금 짚라인 탈 수 있을까요?
네, 탑승 가능하죠.
저 진짜 놀이기구 못 타거든요? 어떡하지?
네, 트랙 탑승장입니다. 즐거운 여행 되세요.
안녕하세요. 네, 혹시 이거 여기 몇 미터나 되나요?
높이는 52m고요.
네.
길이는 614m.
잠시만요. <laughs>
줄 잡으시고 앉아보실게요.
이거 안전해요?
네, 안전합니다.
<laughs>
자, 하나, 둘, 셋, 출발!
아니요! 와! 바다가 진짜 너무 이쁘다. 와! 시원해.
어? 왜 다시 와?
저 한 번 더 타래요.
또 타라고요?
네. 피디님도 타실래요?
아니, 아니요.
이 재밌는 걸 저만 탈 수 없죠.
아니요, 아니요.
진짜요?
타세요, 타세요.
피디님 후회 안 하시겠어요?
네, 아니요.
<laughs> 마지막 기회로.
아니요.
<laughs> 진짜 재밌는데?
애기들도 탈 정도라. 이거를요? 자, 하나, 둘, 셋 하면 발만 뗍니다. 하나, 둘, 셋.
피디님 괜찮으세요? 오, 재밌는 게 여기 진짜 많아요. <laughs>
뭐예요?
아니, 사주 보려면 돈이 필요하대요, 피디님.
예? 근데 그걸 왜 저한테 달라고요?
아, 제가 돈이 없어요. 1,000원만 주세요. <laughs> 이번 평생 총운 사주에다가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오! 평생 총운. 가까운 이의 배신으로 관해까지 침범하니 항상 좋은 인연을 찾아야 한다. 경솔하다거나 가끔 사기꾼 소리도 듣게 되는데 원숭이 띠와의 인연을 피하라. 피디님 무슨 띠세요?
원숭이 띠요.
너무 귀여운 캐릭터들이 있는데 저 같이 사진 찍어주시면 안 돼요, 피디님? 지난번처럼 이쁘고 귀엽고 멋있게 세 가지 다 아시죠?
다양하게 뭐 이제 즐길 거리들이 많아서 뭐 짚라인 이런 것도 있고 되게 가족분들끼리 와서 놀기 좋을 것 같아요.
아니, 여기가 너무 좋으니까 가끔씩 오는데 친구들하고도 오고 여기가 너무 좋아, 걷기가.
여러분, 저희가 지금 조개구이를 먹으러 왔는데요. 와, 벌써 사이드가 장난 아니에요. 조개구이 진짜 엄청 기대돼요. 이 정도 맛집이라면 와. 제가 골고루 올려볼게요. 전복. 이제 다 익은 것 같은데 그러면 가리비부터 한번 먹어볼게요. 가리비를 먹었는데 왜 단맛이 나죠? 전 조개를 먹고 단맛을 <laughs> 느낀 게 처음인 것 같은데 그 정도로 진짜 맛있어요.